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지난번에 언박싱 했었던 오로라에 대한 어, 특징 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 관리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워낙 홍옥의 변이종이죠. 이 아이가 아, 이렇게 사각화분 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또 색감이 붉게 뭐 변하는 아이라서 여기에 딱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아이를 이제 전체적인 특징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 오로라고요. 세덤 종류입니다. 세덤이 오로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 육백 종이 분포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죠. 저희 나라에 들어온 건 별로 없습니다. 저희 집에는 애십이 있고 기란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희성 정도, 정도가 있어요. 저희 집엔. 이 아이는 원산지가 남아프리카라고 합니다. 특징은 통통한 잎을 자랑하죠. 요 지금 아이처럼. 그리고 이렇게 어, 딸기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군생으로 또 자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아심기에 굉장히 좋은 소재로 사용하는 다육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물을 줘서 굉장히 아이가 질퍽질퍽합니다. 생육 장소는 이제 해가 잘 드는 곳, 그리고 통풍이 좋은 곳에 두어야 합니다. 아파트 저희 베란다에서는 걸이대로 나가는 게 굉장히 좋고요. 여름에 보면 직사광선보다는 밝고 시원한 곳으로 이제 이동을 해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장기는 봄과 가을이에요. 그리고 이제 물주기는 봄과 가을, 요즘 같은 땐 주 일 회를 주라고 하죠. 그리고 여름에는 주 이 회, 겨울에는 월 일 회 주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네, 가는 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 물주기를 굉장히 잘해야 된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이 아이는 가는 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르기 전에 미리, 다른 아이들은 마른 다음에 챙겨줘야 되죠. 근데 이 아이는 마르기 전에 챙겨줘야 아이들 고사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이 아이가 홍옥의 변이종이죠. 그래서 그동안 이제 홍옥을 키워본 경험에 비치면 어, 중간에 이제 많이 소복하게 심었지만 나중에 물을 제대로 챙겨주지 않으면 아이가 줄기가 고사가 됩니다. 그래서 반이 거의 이제 소멸이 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물을 제대로 안 주면 공중뿌리가 나와서 지저분한 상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홍옥을 제가 안쪽에서 이렇게 방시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웃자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분갈이 할 때도 지금 떨어지지만 아라리 아라리 아이들 톡 건드리면 바로바로 이렇게 그 떨어지는 특징이 있어서 분갈이 할 때도 굉장히 조심성 있게 해야 되는 아이입니다. 제가 아까 그 앞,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laughs> 녹기란 같은 경우는 어, 같은 세덤류라고 하더라도요 괜찮습니다. 아이가 통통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가늘, 그 줄기도 가는 게 아니라 좀 통통해서 수관이 그렇게 가늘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어, 요 아이 홍옥을 이제 어, 키워본 경험으론 어, 굉장히 물 잘 챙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르기 전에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무늬종, 그러니까 변이종이죠. 요 오로라도 똑같이 마르기 전에 물을 잘 챙겨줘야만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 잎꽂이도 참 잘 됩니다. 그래서 잎꽂이는 잘 되는데, 아, 아파트에서는 관리를 제대로 안, 돼, 안 해주면 저 같은 경우는 소멸을 해서, 아, 성공률이 좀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란다 걸이대에 나가는 게 관건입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이제 희성도 제가 이 세덤류 중에서 참 오래전에 데리고 왔는데 그 아이가 성장을 잘 못 냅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예쁘게 키우죠. 그런데 걸이대로 나가지 못해서 그런지 아이가 그냥, 어, 얼음땡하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생명력은 강해서 그 대신 물을 잘 챙겨주면 그대로 살아있는 게 또, 어, 그 세덤류 중에서 희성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오랫동안 버티긴 잘 버팁니다. 예, 그리고 애심은 어, 오로라하고 홍옥보다는 줄기가 좀 굵어요. 그래서 그 아이 이렇게 두 줄기 나오고 밑에 자구가 하나 이렇게 쏙 올라오는 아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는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은 화분에 심을 때는 배수층을 그냥, 어, 심하게 안 해줘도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렇게 자리 잡기가 좀 <laughs> 불편하죠. 그래서 이제 높이, 키 높이에 맞춰서 잘 심어줘야 됩니다. 이 이제 아이들 키 높이가 다르면 이제 나중에 적심해서 다시 키 높이를 낮춰서 심어주기도 합니다. 어, 이제 모양이 예쁘지 않으면. 그래서 가지런하게 이렇게 크기가 이 아이도 또 성장도, 어, 똑같이 하지 않았죠. 자리 잡기가 참 힘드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했죠. 홍옥도, 어, 완전히 보내진 않았지만, 그렇지만 이제 다시 드리는 이유가, 어, 이 아이들 특징을 알아야 이제 또 키우고, 어, 나중에 관리하는 방법도 자꾸 이제 발전을 할 수 있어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자꾸 봐야 알고, 그리고 또 이제, 어, 비교를 해봐야 이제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어, 데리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농장을 가면 홍옥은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오로라는 눈으로 안 보면 나중에 선, 이렇게 보면 못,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그 세덤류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어, 영상으로 보거나 책으로 본 거하고 또 달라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키워보고 또 보고 그 다음에 비교해보고 그래야 압니다. 또 그런데 이제 그것도 오랜 경험이 축적되지 않으면, 어, 그 농장에 가도 그 아이가 집에서 있던 아이가 이 아이인가 싶을 정도로 얼굴이 전혀 다르죠. 성체가 되면 다릅니다. 아이들 어렸을 때하고. 그래서 비교가 불가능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많은 <laughs> 경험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성장을 했을 때는 이제 확연히 이제 차이가 나지만 홍옥하고 이제 푸릇푸릇할 때는 거의 비교가 불가능해서, 어, 제가 이 아이 사오기 전까지는 구분이 잘 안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로라를 사오고 저희 집에 있는 홍옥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이제 아이들 굳혀지고 좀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 아이와 이제 홍옥하고 비교할 수 있는 이제 개념이 생길 것 같고 정확하게 이제 구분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푸릇푸릇한 아이들은 전혀 이제, 어, 거기에 팻말이 명찰이죠. 명찰이 써 있어도 구분이 잘 어렸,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사토만 정리를 하면 다 끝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세덤 종류 오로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물주기가 가장 중요하죠. 어, 줄기가 마르기 전에, 가는 그 줄기가 마르기 전에, 어, 물을 보충해 줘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했습니다. 예, 햇빛 좋아하고 통풍 좋아하는 곳에 내놓는 것도 예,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